이현종 의원님.
네.
이번 전당대회 최고위원 투표에서 1위를 한 김민석 최고위원이 이 애초에 계엄령 의혹을 던진 게 한 보름 가까이 되는데 아직 뭐 어제 청문회든 뭐든 구체적인 정황 증거를 민주당이 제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, 그런데 친명 좌장 정성호 의원에게는 근거는 정확히 모르고 제보라는게 되게 상상력 아니겠냐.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?
우리가 집단 사고라는 게 있어요.
예.
같은 사람들, 생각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계엄 같은 거 하려고 그러는데, 나 제보 들었는데 뭐 점점점 이야기가 커집니다.
예.
근데 그게 나중에는 마치 사실인 것처럼 포장이 돼서 이야기하는 바로 이 집단 사고의 위험성이 있는 거거든요. 저는 지금 민주당이 그런 집단 사고의 어떤 위험에 빠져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자, 김병주, 지금 이 김민석, 뭐 부승찬, 이재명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이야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자, 군 관계자가 아, 내가 들으니까 뭐 계엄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, 그러니까 김민석 최고가 나 그런 제보 비슷한 거 들었는데 누구한테 들었을까요? 자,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두 사람이 이야기하니까 신빙성 있는데, 자, 생중계를 국민들 앞에 이야기를 하는 거죠.
예.
자, 그러다 보니 정성호 의원은 이제 그걸 수습하려니까 아, 이건 원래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하도 이제 좀 비정상이니까 이런 게 있다, 뭐 이런 걸로 해서 결국은 책임을 윤석열 대통령한테 돌립니다.
예. 예.
아니, 윤석열 대통령이 언제 계엄의 기억자도 꺼낸 적이 있습니까?
예.
아니, 근데 뭐 온갖 것을 다 들어대면서 뭐 비정상적인 일을 많이 하니까 결국 계엄도 그런 거 아니냐. 결국 나중에 보면 또 책임을 또 윤석열 정부한테 또 떠넘깁니다. 아니, 지금 문제는 뭐냐면 핵심은 그겁니다.
예.
자, 김민석 최고위원 어디서 제보 들으셨습니까? 누구한테요? 언제 계엄을 일으킨다고 하던가요? 누가 계엄을 일으킨다 하던가요? 그 물음을 묻고 있는 겁니다, 국민들은. 당신이 그렇게 최고위원회에서 이야기했다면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? 자, 이재명 대표 국민들 생중계되는데 이야기를 했습니다.
예.
자, 체포한다고 그랬어요. 의원들 40명 어떻게 체포할까요? 자, 그렇게 겁을 줬으면, 국민들에게 정말 계엄령이라는 겁을 줬으면 그 겁에 대한 뭔가 증거를 대야 될 거 아닙니까?
예.
스리슬쩍 빠져서 이제는 뭐, 아, 이게 아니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. 이 발언에 대해서는요.
예.